자, 어서들 오시고. 야, 오늘 방장이 물부 초이스가 잘못됐네. 그자. 개인적으로 보스턴 프렌 좋아 보였거든. 근데 그 초이스가 <laughs> 잘못됐네. 그자. 이거 애틀 경기 남아있으니까 애틀 들어오겠죠.
빛나댕까사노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프리드 지금 완벽도 하고 있네. 아직도 던지고 있네. 우리 친구도 어서 오고. 1야는 여러분들아, 정신이 없다. 방장이 지금 정신 없는 상황 속에서 지금 찍기도 그렇네. 와, 어제 이 오릭스 마지막에 그 라쿠텐 호수비 이거 진짜 국야였으면 무조건 안타였는데. 그자. 근데 뭐 씨. 아니 근데 오늘 국야가 낫다. 국야가. 그러니까 아무리 정신이 없어도 우리가 베팅할 정신은 있잖아. 근데 내가 1야를 안 가는 이유는 늦게 일한 것도 있지만서도 그거를 배제하고 오늘 국야가 낫다. 국야가. 진짜 국야가 낫다. 국야가. 아시겠죠? 국야가 좋다. 국야가. 국야가 좋다니까. 오케이? 가자. 일단 물 한잔 먹고야. 아하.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지금 물부 그리고 일야, 또 전자녀가 또 왜 안 되노 또 이것들. 잠깐만요. 혼수도 어서 오고. 맨날 됐다가 안 됐다가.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돌아보면 국야하고 일야 있잖아. 또 일야 다 들어왔는데 또 오릭스 하나 틀렸대. 막판에 또 더럽게 또. 그자이? 그자이? 그리고 오늘 물부. 아, 요새 진짜 물부가 진짜 물반 고기 반인데, 아, 이거 딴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지, 이거. 진짜 물반 고기 반인데 완전히 이건 초이스가 실패다. 그죠? 일단은 뭐 애틀 잘하고 있으니까 애틀 응원합시다. 오케이? 우리는 어제 이거 배당 좋았을 때 갔지? 그죠?
그리고 내일도 그 물부가 당연히 물 반 고기 반이야. 고기 반인데 그 따로 방송은 없고요. 그 구독자 게시판 통해 가지고 풀조합이 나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아프리카 친구분들은 여기 컵 모양 있죠? 이 399 요거 클릭해 가지고 월 3,000원 결제하시면 이 게시판 통해서 요게 조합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유튜브 형들은 어디 갔어 이거? 자, 우리 유튜브 형들은 이 가입 버튼 눌리면 여기는 월 5,000원 통해 가지고 조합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늦잠을 잤든 뭐든 간에 아니 그래, 월 3,000원 지금 우리 구독자 추가 조합 계속 또 들어온다, 또 계속 들어온다 애가. 그자? 그래, 구독자 게시판 지금 계속 들어온 거 아니야 지금 세인트까지. 어제 우리 LG 경기 오버 이거 무조건 주력으로 가야 되는 경기라고. 그자? 계속 들어오고 있다. 자, 그러면 국야 한번 조져 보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아, 근데 왜 전자녀가 왜 안 되노 또 이거 왜? 전자녀가 왜 안 돼? 왜 됐다 안 됐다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 사슴코시 어서 오시고. 이씨 왜 안 돼 이것도 왜? 놔둬놓고요. 자, 그러면 국야 5경기죠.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국야 첫 번째 경기 두산하고 한화. <laughs> 이거 아니 그래, 한화가 무섭긴 해. 무섭긴 해. 근데 지금 두산과 그러니까 곰과 앵무새 한 배죠. 그게 무슨 말이야? 곰과 앵무새 그냥 부러질 때까지 계속. 그러니까 지금 앵무새 봐봐라 여러분들아. 앵무새.
이제는 부러지겠지. 이런 식으로 베팅하는 사람들 분명하게 있을 끼야. 그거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제는 부러지겠지. 그거 아주 잘못된 생각이야. 그러니까 이 경기는 야, 미란다가 나왔는데 이거를 안 갈 수가 없잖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거슬리는 게 그거잖아. 뭐가 거슬린다? 배당이 야구인데 이제 1.2라는 게 거슬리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엔을 갈 것이냐 아니면 일반승을 갈 것이냐 요 차이인데, 결국 방장은 오늘 두산승을 축을 잡자. 됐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됐나요? 마엔을 가지 말고 두산승을 축을 잡아버리자고. 오케이? 됐지? 여기까지. 뭐 더 이상 뭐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 두산승. 자, 그 다음에 KT하고 LG. 어제 이 KT가 분명히 먼저 선취점이 나왔어야 됐는데 그 먼저 선취점이 안 나오다 보니까 결국 뭐 어떤 일이 벌어졌다? 또 분명히 따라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왔는데 KT가 열심히 한 거 그런 건 아닌데 확실히 진짜 아쉬웠던 게임. 그 다음에 LG 같은 경우에는 100년 만에 빠따가 폭발해버렸죠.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급한 거는 LG야. 왜? KT가 뭐 1위 확정은 아니지만 진짜 삼성하고 5게임이 차가 나기 때문에 무려 5게임 차. 이거를 뒤집히고 역전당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 KT가 홈에서 연패를 당한다는 그림을 그리기도 어려운 상황. 누가 나왔기 때문에? 고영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죠? 근데 문제는 임찬규야. 가장 최근에 찬규의 피칭을 보게 되면 확실히 찬규가 볼질은 많아. 볼질은 많은데 그 공 구위에 있어가지고 확실히 좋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LG도 어제 불펜들을 아낀 것도 사실이야. 그 다음에 고영표가 나오는데 냉정하게 뭐 뒷상황들 생각을 해볼 필요는 없긴 없는데 뒷상황을 생각을 하더라도 뭐야, 어제 KT 불펜 다 아꼈죠. 결국 이 경기는 우리가 기준점 대비해서 언더로 갑시다. 됐죠? 언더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질문하셔도 됩니다. <laughs> 내가 그만할 줄 알았다. 아니, 지금 시간이 58분인데 해외에 사는 인간들도 지금 찍기는 그렇잖아. 그냥 놔두자, 우리 도사님아. 지금 그러니까 아니 일야가 분위기가 좋아. 어제 우리가 또 완벽 분석했다 아이가, 간만에. 그러니까 어제 또 일야 결국 꼴릭스 말고 다 들어왔다 아이가. 다 들어왔다 아이가. 어제 다 막 역배든 막 정배든 지랄이든 막 다 들어왔다 아이가. 요미하고 한신 지금 뭐 임마. 지금 시간이 지금 58분인데 스가노 한신 타카시. 아, 나 진짜 씨. 라인업 좀 보자. 라인업 풀 라인업 기준점 좀 보자. 기준점이 7.5 다카나시. 아, 이거는 뭐 여러분들아 요미 가는 게 맞다. 요미로 가세요. 요미, 요미. 요미 가세요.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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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미 승. 그만 이야기해라. 아따 씨. 요미 승. 됐죠? 그 다음에 키움하고 롯데. 자, 이 경기 어제 골대가 무슨 일이 벌어졌다? 더블헤더를 치르는 것도 있는데 그 더블헤더 두 경기가 전부 다 개판을 쳐버렸죠. 그죠? 그러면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 타자들의 이 피로도도 확실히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응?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롯데가 이 5강을 가야 되는 이 중요한 상황에서 솔직하게 말해서 좀 멀어졌죠. 근데 아직 희망은 있긴 있는데 불과 이제 한 3일 전만 돌아보더라도 3게임 차였는데 어느덧 갑자기 5게임 차로 이제 벌어져 버렸죠. 그죠? 5게임 차이로. 그러면서 이 감독의 이제 특성을 알아보자. 누구? 서튼. 오늘 분명히 어제 밤늦게까지 혈전을 치르고 그 다음에 이동까지 한 상황 속에서 오늘 100% 어떤 상황이 놓을 거다? 롯데가 이 라인업이 풀 라인업이 가동되지 않을 상황이 아주 높다. 100%라고 말하지 말고 99.9%. 서튼이 롯데 감독 하고 난 뒤부터 어떤 행태를 보여줘 왔는지. 그러면 오늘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선발이 선기냐 아니면 인복이냐, 최근에 얘네 둘이가 둘 다 깜짝 호투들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런 거를 배제를 해버리고, 음? 배제를 해버리고 어떤 상황? 방금 이야기했잖아. 어제의 그 더블 헤더를 치렀던 부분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우리는 요럴 때 뭘로 가자? 키움 마엔으로 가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키움의 마엔 2.24라는 배당. 와, 요거 못 놓치고 싶은데 이거 못 놓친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아니 지금 롯데든 키움이든 거의 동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이 경기를 요럴 때 키움 마엔을 가자고. 됐습니까? 됐나요? 에? 됐나요? 여러분들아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주전뱅이 씨, 하늘이 좋아 보이면 하늘을 좀 가세요. 땅이 좋아 보이면 땅을 가고, 방장은 키움 마엔이 좋아 보인다고 이 도사님아. 본인이 좋아 보이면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롯데란다. 헷갈려. 아, 저 새끼 저거 생전 처음 보는 새끼인데 요 와가지고 감나라 배나라 지랄지랄 했었는데 미친 새끼가. 야, 이 미친 인간아, 네가 지금 방송을 캐라. 도사의 배팅 분석 방송 씨부레. 네가 지금 핸드폰을 캐라고. 그냥 전세계 씨발 한 명 보겠지. 1000개는 왜 쏘는데 이 미친 인간아. 꺼져 이 미친 인간아. 정신병자 아니야 저 새끼 저거. 아, 저 새끼들 진짜 또라이들 한 명 박멸시키면 또 나타나, 또 나타나, 또 나타나. 왜 이 베팅판이 사회적으로 이 도박판이라고 씨발 욕 듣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이제 성숙해지더라도 매일매일 새로운 또라이들이 계속 나타나는 구조 아니야. 아, 이거는 뭐 평생이야 평생. 이거는 이 베팅판이 이 사회에서 아직도 도박꾼이라고 욕 듣는 이유가 매일매일 씨발 또라이들이, 매일매일 또라이들이 계속 나타나는 구조 아니야. 아, 진짜 이 또라이들이 많다 많아. 아. 아니 분명히 내가 처음에 부드럽게 대해줬잖아. 그자? 아이고 아이고 혈압이야, 아이고 혈압이야, 아이고 머리야.
그러니까 아, 우리 또 코로나 척결님, 오케이 오케이, 힘내자고. 우리 척결님 항상 감사합니다. 진짜 이 코로나가 빨리 척결돼야지 또 우리 코로나 척결님하고 또 한잔 할 텐데 이 척결될 기미가 안 보이네요. 항상 감사합니다. 그죠? 자, 넘어가고요. Q 마인입니다. 일반승 안 가요. 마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하고 NC. 자, 요 경기 어제 또 소름 끼치긴 했죠. 뭐가? 우리는 패스를 했지만 키움하고 NC, 최원태하고 루친스키, 기준점 6, 7.5를 받아가지고 전 국민이 전부 다 오바를 갔는데 소름 끼치긴 했죠. 그만큼 말썽이야, 말썽. 루친스키, 최원태. 그죠? 그러면 이 경기는 뭐야? 당연히 삼성이 급한 건 사실. 그리고 파슨스도 뭐가 있다? 올 시즌 희한하게 홈과 원정에서의 성적이 너무 다르죠. 너무 달라도 너무 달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즌 막판이 되다 보니까 용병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이제 용병들은 모든 용병들이 한 경기 한 경기 등판했을 때 자기 지금 인생 걸어야 돼. 파슨스도 솔직히 내년에 재계약 안 될 확률이 높긴 한데, 그리고 지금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또 이만큼 또 애매하게 던지는 얘네들을 또 다른 애 뉴 용병을 뽑아가지고 그런 보장도 없는 상황. 그죠? 그러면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뭘 가야 된다? 언더로 갑시다. 아시겠죠? 양선발 생각해서 언더로 갑시다. 이 경기도 언더. 삼성 경기 저득점. 자, 그 다음에 이거 요거 아주 재미난 게임. 1리 아니고요. 오늘 기아 선발이 타카시죠. <laughs> 그리고 얘가 이제 완전 일본 애가 아니고, 약간 이제 브라질하고 이제 약간 혼혈 느낌으로다가. 그런데 결국 뭐 얘가 뭐 일야에서 경험이 있었던 게 아니고 이제 물부 쪽에 있었던 애인데, 뭐 구속은 한 150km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제 변화구들이 좋고 막 이렇게 한데, 막 시끄럽고, 중요한 거는 얘가 오늘 결국 오랫동안 던지지는 않는다. 기사가 떴죠. 그죠? 여러분들도 다 기사를 봤는지 모르겠으나 기사가 떴죠. 뭐라고? 최대 79. 그럼 79라는 게 max가 그냥 5회죠. 그러면 그 다음 상황은 뭔데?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뭐가? 기아의 끔찍한 불펜. 그리고 최민준이 뿐만 아니라 쓱도 무슨 상황? 최민준이가 내려가고 난 뒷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야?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쓱의 불펜 과부하. 그죠? 그러면 이 경기는 우리가 오버를 깠을 때 경기 초반에 오버가 터지는 게임도 나올 수도 있지만 이 경기는 가만 놔두면 결국 오버로 끝날 게임. 됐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오버로 갑시다. 됐죠? 여기까지. 자, 내일 물부 애틀 아직 안 끝났나? 4대 떡. 애틀 뭐 이거 잘 마무리 되겠죠? 그래서 오늘 뭐 물부가 아따 막 보스턴이 프랜 초이스가 좀 아쉽네. 오늘 막 이길 팀들 다 이겨붙는데, 그죠? 그 내일 물부는 여러분들아 따로 방송 없고, 아까도 위에 적어놨죠. 구독자 게시판, 그 다음에 유튜브 가입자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8시 경기로, 8시 전까지 조합이 나갑니다. 그래서 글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야쿠르트 경기, 이 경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국야가 좋아 보인다. 솔직하게 말해서 와, 오늘 막 국야 이거 5경기 다 들어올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뭐 설레발치지 않고 잘 마무리를 하고, 저는 내일 낮에 정상적으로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됐죠? 혹시 뭐 질문? 여러분들 질문 있나요? <coughs> 오늘 또 축구 많잖아. 또 행복 한번 갈까? 행복 가. 아, 그만. 가. 그만. <laughs> 상콩의 행복 가. 그만 멈춰? 멈춰? 멈춰?
가? 나중에 이거, 아, 우리 푸타씨, 그 뭐야, 구독자 그 혜택 뭐가 있냐면 이 공지사항 보시면 어디 갔노? 뉴 구독자 혜택 많죠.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느바 시즌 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월 3,000원 이거 필수죠, 필수. NBA 결장자 및 추가 조합 제공. 요게 아주 그냥 막 느바 시즌에는 요거 하나로 그냥 뽕 뽑아 먹어버리지. 아침에 결장자 뜨면 바로 그냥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조합 나가는 거이. 그렇죠? 축구 잠깐만요. 축구 한번 가자. 축구 잠깐만. 축구 보자. 축구 일본 축구, 그 다음에 K리그 2, K리그 1. 아, 이건 다 패스하고요. 첼시하고 맨시티 바로 나왔다, 여러분들아. 자, 첼시 경기 저득점 됐죠? 그 다음에 맨유하고 아스톤 빌라, 요거 맨유 마엔승 됐죠? 그 다음에 꼬마하고 알라베스, 아, 이거 패스. AC 밀란 스페지아. AC 밀란 햄무. 오케이. 아, 오늘은 그냥 1콩 행복 가자. 1콩 행복. 3콩이 아니라 1콩 행복. 씨불. 1콩의 행복. 자, 라이프하고 헤르타. 이건 뭐 묻지마 오바지. 볼 것도 없지. 라이프 경기 다득점. 그 다음에 레버쿠젠. 이것도 오바지. 레버쿠젠 경기 다득점. 됐죠? 그 다음에 볼프 빼고 에버튼 빼고, 됐네. 리즈 경기 무. 됐네. 자, 여기까지. 일콩 행복. 오케이. 와, 오늘 여러분들 빨리 가야겠다. 이 조합 내가 볼 때는 이 조합 전 세계인들이 다 가가지고 이 조합 막히 뿐다. <laughs> 어? 여러분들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왜냐하면 전 세계인들이 다 가기 때문에 이거 이 조합 막히 뿐다. 어이? 아, 진짜 막힌다니까. 이 조합 막힌다니까 진짜. <laughs> 아니, 방장이 지금 허언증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조합 지금 막힌다니까. 아니 진짜 빨리 가세요, 빨리. 근데 어차피 방장은 안 갑니다. 방장은 이제 1콩도 국야에 좀 더 싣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기분 좋다. 여기까지 하고 저는 오늘 막 국야 뜨겁게 응원해 보입시다. 됐죠? <laughs> 여기까지. 오케이.
헉!